구독, 좋아요 다가 좋아. 연우 없으니까 숨이 꽉 막히는구만. 아, 역시 대깨를 할 거면은 초밥을 잘 먹어야 돼 진짜로. 황혼뱅이 갖다 버리고 여기서 요술사만 사면서 갈게요. 노연은 실합니까 이거? 아, 왜 연운이 없냐? 아, 이게 연운이 먹기 힘든 템이었나? BF 지팡이 이런 게 먹기 힘든 템인데?
공포의 씨앗을 뿌려주마.
누가 먼저 맞을래?
이게 연운이 없으면 좆되는 덱이었구나.
깜짝 안 한다.
오케이, 하나 잡았고. 이러면 잡을 것 같긴 한데. 연운 나이스! 연운 하나 더? BF 하나 더? 연운 하나 더? BF 하나 더? 뭐야 이거? 또 집게야? 아, 이런 포원애가 나왔는데. 자, 다음부터 이제 6렙 찍고 여기서 이제 요술사 하나, 나무 정령쿤 찾아주면 되죠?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오케이, 여기 행운. 내가 터트려줬고. 말렸죠 이러면? 오케이, 하나 잡았고. 하나 더! 그렇지! 살살 지는 거 아주 좋아요. 설마 안 죽냐? 나무 정령 때문에? 그렇지! 하나 더 잡고? 어, 이거 내가 이기냐? 야, 이거 나무 정령 때문에 이겼다고? 아, 근데 오히려 좋아. 어차피 3라운드 다 이기면서 가면 좋아. 그렇지. 베이가 나무 정령 떴고. 자, 여기서 up 찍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요술사! 애니 2성까지 좀 찍어야겠다.
진수성찬이구나.
금방 가요.
하하. 네, 연은 먹고 블루부터 만들어줄게요. 6요술을 맞추긴 했는데 애니가 2성이 아니라 좀 아쉬운데, 일단 요술사 룰루 2마리 있고 3나무 받고 있고 좋아요. 애니 좀만 더 잘 버티면 이길만 하죠. 베이가 공 터트려주고 스택 쌓아주고 이겼다. 이러면 깔끔하다, 깔끔해. 이렇게 3라운드 이길 정도로만 맞춰주시면 돼요. 애니 2성까지 좀 맞춰주고 싶거든요. 애니 2성까지만 맞춰주고 가자. 3라운드 이기면서 가야 돼요.
무릎을 꿇어라. 피할 수 없을 거다.
돈 너무 많이 쓰는 거라 6위까지만. 일단 7렙 가서 reroll하면 되는데, 이거 원래 7렙 때 3나무 정령 넣으면 끝인데 나무 정령이 이미 있어가지고 굳이 안 써도 되겠다 이러면. 그렇지. 애니 3나무 정령 버티고 룰루 커져라 쓰고 풀피 냈고 베이가 궁 써주면서 6요술로. 자, 두 번째 룰루 궁 한번 써주고 뭐 써주고, 자 요술 룰루 궁 써주고 나이스! 터지는 거 막아가지고 궁 썼고. 그럼 베이가 궁 터트려주면 이겨져. 3라운드만 다 이기면 돼. 베이가랑 애니랑 룰루 이성만 딱 찍히면은 할만하고, 여기서 이제 연운 먹으면 베스트고 안되면 BF 먹고 총검. 연운 2원. 오케이. 쇼타임! 다행이다. 여기서 연운 하나 더 떠주면 정손까지. 정손 총검에 뒤집게 좀 양심 없긴 한데 하나 더 떠서 진짜 혼해까지. 그럼 레게냐. 총검 나오네. 그 남면 겹쳤고 오히려 좋아. 나무정령으로 가네. 나무정령 뽑았네. 운도 좋네. 일단 불총배. 총검까지 나왔으면은 지금 만나면 질 수도 있겠다. 이성에다가 6나무면은. 오케이. 요술사 룰루가 되게 좋아. 마나통이 적고 궁도 잘 써줘가지고 적재적소에. BF? 자본 너무 많은데? 니코.
모험은 계속된다. 고통이 기다린다. 금방 가요.
베이가라 안 나오네. 정손으로 빼야겠다. 그냥 총검이 없어 질 것 같긴 하거든? 베이가부터 맞으면. 뒤집개를 나무 정령으로 만들면은 하나 더 만들 수 있긴 해요.
재밌다.
이거 근데 니코 언제 쓸지 모르니까 그냥 지금 박을게요. 이게 맞는데? 어차피 베이가한테 쓸 거니까. 음전자나 연운 베스트. 음전자 먹으면 나무 정령 하나 더 빼고, 일단 음전자 까비. 내가 볼 때 삼성 찍는 것보다 안정적으로 강해지는 게 8렙 때 6나무를 넣든지 아니면 내리고 value를 넣든지 그게 맞다. 그걸로 가자. 너무 좀 그래. 겹쳤어. 이럴 때 겹칠 때는 안정적으로 가는 게 좀 더 순방력에 좀 더 도움이 돼. 요술사 하나 만들면 구요술 되나? 연운 하나 먹고? 삼나무 정령의 구요술로 갈까 그냥? 나 솔직히 육나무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게 나무 정령 애들이 너무 구려. 기물이. 이즈 말고는 구려. 아, 왜 블루만 있어도 얼마나 잘 싸우냐. 우리 용맹하게 베이가가 느릿느릿 빔. 그렇지. 룰루부터 맞게 하고 룰루 탱해주고 나이스. 바코드 지리긴 하네. 깔끔하다잉. 그냥 솔라리 만든 판단이 되게 좋았어.
장갑만 존나게 주네. 나무 정령 나왔다. 구요술로 갈까? 정손 되긴 하는데 구요술로 간다. 가가매니가 맞았다고? 뭐 그렇긴 한데 후회하진 않습니다. 송곳만 주면 돼서 나중에. 아리 이성이랑 이거 아리랑 릴리아 나오면 구요술 되거든? 육나무 내리고 그게 낫겠다. 그래 가보자! 이게 맞다. 이게 맞아. 허허, 선 넘네 이 친구. 태불망? 그럼 잠깐 특패 하나 내려도 되잖아. 요네 이거 태불망 요네 그냥 단일로 쓸게요.
놀자.
9요술 나오면 9요술로 내릴 거야. 6요술 6나무가 더 좋다 해도 왜냐? 난 유튜브 각에 미친놈이니까. 9요술 좀 하게 한 놈만 좀 죽어줘라. 9요술에 20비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여기랑 나랑 남을 것 같으니까 육나무 정령보다 9요술에 20비 해가지고 하면 돼 내가 볼 때. 육나무 정령으로 일단 단단해져서 버텼고 아리궁. 여기 아리궁 그렇게 안 아픈데? 아 이제 죽겠다. 거대하게 못 박았고. 이건 이길만 하지. 룰루도 살고 누누도 있고 애니도 있으니까. 야 애니가 죽을 생각을 안 하네. 인정? 여기랑 남으면 그냥 이기겠는데? 그냥 삼나무로 받고? 맞지? 미쳤다 미쳤다. 내가 봤을 때 이거 룰루한테 소천사 주면 되겠는데? 아니면 아리한테 줘도 되고. 구요술이면은 180%라서 거의 다 데캡 하나씩 쓴 거라 좆되긴 하겠다.
한번 해보자는 거지?
아우! 한번 해보자는 거지? 구요술사에다가 삼나무 정령만 써야 되네. 안된다 안돼. 오케이 이주궁 2번 좋아요. 오케이 상대 베이가 쬐고 이러면 딜 없고 드르드르 들어가시고. 내가 봤을 때 요네 끝까지 써도 될 것 같다. 그렇지. 베이가 템에 집착 안 한 판단이 너무 좋았어. 자 여기서 두두 등장.
한번 해보자는 거지? 그림자는 공포만큼이나 잔혹하지.
아리가 안 뜨네.
나도 싸울 줄 알아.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아리가 안 뜬다. 얘네 value로만 채우면 돼. 상대 못 찍게 들고 있는 거라. 와, 내 룰삼이 개 야무지긴. 아, 뭐야. 사냥꾼에 녹았다. 아니, 아리가 안 떠! value 올리면 여기 이길만해.
재밌다.
혹시 모르니까 들고 있어?
놀자.
아리 나왔다.
여우를 따라오라고.
아, 트페가 빠졌구나. 얘를 빼야 되네. 이즈리얼을. 요네를 단일로 쓰고 쟤를 빼야 되네.
잘 시간이야.
요네한테 요술살 줄게 이러면. 쏘리 쏘리. 야, 구요술 미쳤다 미쳤다. 미쳤고 미쳤고. 오케이, 여기 살아있고. 애니 삼성가? 뒤집게. 와, 하나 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넣어봤자 뭐. 삼나무 정령 있고.
한바탕 해보실까?
얘도 좀 버릴 생각도 해야겠다.
서두를 것 없어.
나도 싸울 줄 알아. 여우를 따라오라고.
에삼! 구요술 삼나무 미띠! 구요술 요네 또라이급이고. 뾰뾰 뾰뾰! 아, 잠깐만. 애쉬 못 잡긴 했는데 그냥 궁 쓰면 죽죠. 팡 팡 팡 팡. 깔끔하게 구요술사로 마무리 시켰습니다. 깔끔했다 깔끔했어. 좋습니다 여러분. 구요술로 마무리. 좋았다.